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뉴망입니다. 2022년 9월 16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제는 코스피 코스닥 하락했고요. 금리와 환율은 상승했습니다. 첫 번째 기사입니다. 시진핑 푸틴 우크라 개전 후에 첫 회담을 했는데요. 반미연대 의기투합을 했습니다. 자, 하나의 중국의 원칙을 고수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하나의 중국이란 대만을 흡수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미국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국과 러시아가 손을 잡아도 미국이 이길 수 있으나 쉽지는 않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푸틴, 미국, 대만 도발 규탄, 시진핑, 강대국끼리 협력을 하자. 자, 미국이 하나의 중국을 폐기한다고 합니다. 자, 이것은 대만을 중국에 허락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만일 중국과 러시아의 연합과 미국과 또 연합국의 연합이 전쟁이 된다면 이것은 세계 3차 대전이 될 수 있는 매우 불안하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대만이 결국 중국의 흡수가 될지 아니면 독립국이 될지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국 아파트가 무서운 추락이다. 8월 0.51% 하락, 낙폭이 14년 만에 최대라고 하는데요. 14년 만에 최대다. 좀 믿어지지는 않습니다. 아직 그렇게 무서운 추락은 아니고요. 문제는 금리인데 계속 강하게 미국이 금리를 올릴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금리가 계속 강하게 오르면 주식, 부동산, 코인 모두 폭락합니다. 그래도 부동산은 실거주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가장 가격 방어가 용이할 것입니다. 자, 사려는 사람이 없다. 서울 아파트가 16주 연속 하락했다고 하는데요. 주간 가격 동향이 전국 0.16% 하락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사려는 사람이 없다고 하는데요. 사려는 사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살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자, 무주택자는 이렇게 하락 뉴스가 팽배할 때, 이럴 때는 절대 사지를 못합니다. 1주택자는 내 집을 팔고 갈아타고 싶어도 내 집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집을 사지 못합니다. 자, 다주택자는 13%의 취득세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사지를 못하게 될 것입니다.
자, 270만 호 공급 계획 발표했지만 40에서 50만 가구는 준공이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주택 인허가 물량에서 15에서 18%가 착공, 준공 과정에서 사업 철회로 바뀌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15에서 18%가 아니라 20에서 30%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유는 원자재가 상승과 PF 대출 금리 인상 때문입니다. 자, 투자는 장기적인 시각이 중요하죠. 투자는 수요와 공급이 중요합니다. 한국의 재건축 10년 이상 걸립니다. 3기 신도시도 이대로 가면 10년 이상 걸립니다. 결국 2, 3년 후부터는 신축 공급이 사라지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자, 2022년도 다 갔는데요. 2025년부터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이 공급 부족으로 갑니다. 앞으로 2, 3년 후의 일이죠. 2025년만 되어도 전국의 입주 물량이 부족하게 됩니다. 자, 서울은 이미 시작됐죠. 서울은 올해부터 예년의 입주 물량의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롯데건설이 마곡에 고급 시니어타운을 만든다고 합니다. VL 르웨스트 홍보관이 20일 날 개관을 하게 되는데요. 발산역에 있는 이대병원과 특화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게 된다고 합니다. 개인별 맞춤 식단 관리도 이렇게 제공을 받게 되는데요. 물론 한 달 생활비는 굉장히 비쌀 것입니다. 자, 베이비붐 세대가 고령화 세대가 되어서 많은 노인이 아파트를 떠나서 시니어 타운으로 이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메가 트렌드인데요. 앞으로 투자자는 노인이 좋아할 부동산을 찾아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부부 공동명의 15만 명 종부세 혼란이라고 하는데요. 자, 종부세는 사라져야 하고요. 종부세는 위헌입니다. 자, 당신이 퇴사할지 범죄를 저지를지 AI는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기사입니다. 자, SNS와 검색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요. 다음에는 누가 대통령이 될지, 누가 퇴사를 할지, 고객이 어떤 물건을 살지, 누가 범죄를 저지를지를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국내 인공지능 AI 시장 전망이 계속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AI가 선거에 개입할 수도 있고 상품 기획에 활용될 수도 있습니다. AI를 관리하는 사람은 전 세계 최고의 권력자가 될 것입니다.
자, 또 오른 코픽스 주담대 부담 커진다고 합니다. 지금 국민은행, 우리은행, 농협의 금리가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4에서 5% 정도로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높은 금리는 아닙니다. 문제는 앞으로 얼마나 언제까지 금리가 상승할 것인가입니다. 네, 미국에게 달려있죠. 자, 헐리우드 스타들 휴양지 아카풀코, 일본 부자 세컨드 하우스 성지 가루이자와 이런 곳들이 호화 별장이 모인 동네들이라고 합니다. 자, 앞으로 휴양지, 세컨 하우스, 은퇴자의 선호 지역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일자리와 연봉이 투자의 기준이었지만 이제는 휴양지와 은퇴자도 투자의 기준에 추가가 될 것입니다. 고령화가 대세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1980년대는요, 베이비 붐 세대가 전부 나이가 굉장히 어렸죠. 네, 미성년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2022년 현재는요, 지금 50세에서 70세 사이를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40년 후인 2060년도에는 대한민국에서 베이비 부머가 노인으로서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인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수영장이 있고 온천이 있고 굉장히 자연경관이 우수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앞으로 바다, 강, 호수, 개천, 공원, 산, 온화한 날씨, 깨끗한 공기, 온천, 대형 병원, 초대형 쇼핑몰, 대중교통이 있는 곳이 좋습니다. 자, 지방으로는 속초, 양양, 강릉을 추천드리고요. 수도권에서는 분당, 영종도, 용인, 평택, 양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인천공항 고객 만족 세계 첫 5단계 인증을 받았다고 합니다. 영종도가 세계 1등 공항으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영종도에는 수많은 리조트, 컨벤션, 호텔 등이 생길 것입니다. 자, 데스크 컬럼인데요. 비비코인 부동산 시장을 풀어라. 꼬일 대로 꼬인 부동산 시장, 그리고 주택거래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자, 민주당도 국힘당도 집값 안정에만 관심이 있고 공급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멀리 내다보는 안목이 참으로 부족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매일경제 신문입니다. 자, 집을 안 산다. 부동산 심리 역대급 한파라고 하는데요. 안 사는 것이 아니라 못 사는 것이죠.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현재의 시장입니다. 전 세계에서 15억 이상이라고 대출을 안 해주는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합니다.
자, 역대급 거래 절벽에 취득세 8조가 증발 위기라고 합니다. 지자체 세수 확보에 초비상이 걸렸다고 하는데요. 취득세는 지자체 세수의 50% 이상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지자체 공무원이 월급을 못 받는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거래 활성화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자, 서울 줍줍 아파트 5배 증가, 인천은 선착순 분양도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무주택자는 당첨과 동시에 수억 원의 피가 붙는 특 A급 분양에만 관심이 있고요. 다주택자는 13%의 취득세로 사지 못하기 때문에 B급 이하의 아파트는 미분양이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아파트 층간소음 불명의 1위는 노원구라고 하는데요. 현재 층간소음과 주차 부족으로 살인사건이 늘고 있습니다. 층간소음이 없는 펜트하우스의 인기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주차장이 여유가 있는 아파트의 인기가 상승할 것입니다. 현재 1가구 3차량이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파트 주차 대수는 가구당 1.3에서 1.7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자, 아파트 외벽도 이제는 로봇이 도색을 한다고 하는데요. 아파트 도색을 로봇이 하기 때문에 또 일자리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쌀값 폭락에 품삯도 못 건진다. 논을 갈아엎는 농심이라는 뜻인데요. 자, 장기적으로 농지는 규제가 풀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9월 16일 금요일 선투연 신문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